안녕하세요. 레버리지 랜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2023년 10월 31일 화요일 오늘의 증시 날씨. 폭풍우가 멈췄다. 지난주 과매도에 일단은 상승한 시장. 이제는 이번 주에 있을 FOMC 회의를 주목한다. 미국 증시가 지난주에 폭풍 하락을 뒤로하고 반등에 성공했다. 오늘은 반도체 업종을 제외하고는 일제히 상승해주며 일단은 지난주에 놀란 가슴을 쓰라리는 분위기다. 인텔의 대활약에 활기를 되찾았던 반도체는 온세미컨덕트의 실적 가이던스 하향 조정에 실망감을 감추지 못하며 오늘도 11.52% 추가 하락하고 말았다. 중소형 종목들 역시 과매도 구간이 지속되는 가운데 러셀 2000 지수의 고점 대비 하락률은 여전히 무려 33.42%에 달한다. 다음은 주요 증시 전망 소식이다. 먼저 오펜하이머가 올 한해 S&P 500의 전망치를 4,400포인트로 하향 조정했다. 한편 웰스파고는 미국 증시가 현재 과매도 구간에 있으며 기술적 반등이 예상된다고 분석했다. 마지막으로 시티그룹은 5,000포인트에 가까운 S&P 500 전망치를 유지하고 여전히 미국 증시의 강세를 주장하며 개미 투자자들을 설레게 했다. 3배수 레버리지 ETF가 모처럼 활기를 되찾았다. 오늘은 기술주 업종 전반의 반등과 함께 대부분의 ETF들이 상승 전환에 성공했다. 하지만 필라델피아 반도체는 나홀로 4.77% 추가 하락하며 경기 침체가 임박했음을 암시했다. 미국의 20년물 장기 국채 ETF 역시 미국 정부의 국채 발행 규모 축소 소식에도 불구하고 1.96% 추가 하락하며 4달러 선에 걸쳐있는 모습이다. 2배수 레버리지 ETF 역시 S&P 500을 비롯한 기술주 관련 ETF들은 일제히 상승한 반면 멀티플이 비교적 높은 클린 에너지와 전기차 종목들은 추가 하락하며 부진한 하루를 보냈다. 바닥을 뚫고 끝물을 지하실까지 추락 중인 클린 에너지와 전기차 ETF의 폭풍 하락이 과연 어디까지 이어질지 갈수록 흥미진진해진다. 3배수를 역으로 추종하는 곱버스 ETF가 지난주에 너무 달렸던 탓인지 오늘은 주춤한 모습을 보이며 쉬어갔다. 하지만 동네북 바이오는 너무 후드럽해서 미안했던지 잠시 놓아주는 분위기로 대신에 오늘은 앞가림 못하고 있는 반도체를 붙들고 늘어지며 아쉬움을 달랜다. 다음은 불GTM과 관련한 15개 개별 종목들 소식이다. 오늘은 아마존을 비롯한 마이크로소프트 등등의 빅테크 종목들이 좋은 모습을 보이며 불주 상승을 주도했다. 하지만 실적 악화 악재와 함께 믿었던 테슬라가 와르르 무너지며 모처럼 찾아온 상승 분위기에 찬물을 끼얹고 말았다. 반도체 종목들은 지난주 과매도에도 불구하고 자동차 산업 분야의 수요 둔화 우려가 부각되며 좀처럼 힘을 쓰지 못하는 분위기다. 이제는 며칠 뒤 발표되는 AMD의 실적 발표가 반도체 업종 전반에 지대한 영향을 끼칠 만한 트리거가 될 것으로 전망되는 가운데 반도체가 살아나야 불GTN도 다시 힘을 받을 수 있다. 다음은 기술주와 관련한 주요 개별 종목들 소식이다. 먼저 메타가 유럽에서 광고 없는 구독 서비스를 준비 중이라는 소식이야. 그리고 애플은 오늘 밤에 맥북 시리즈의 신제품 발표를 눈앞에 두고 있다. 마지막으로 실적을 발표한 온세미컨덕터 소식이다. 3분기 실적 자체는 나쁘지 않았으나 자동차 및 산업 분야의 칩 수요 둔화 예상과 함께 가이던스를 하향 조정함에 따라 이 회사의 주가는 무려 30% 넘게 대폭락하고 말았다. 이 악재는 반도체 업종 전반에 악영향을 끼치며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에 추가로 끌어내리는 데 일조했다. 오늘의 추천 종목은 오게노보 홀딩스다. 오가노보 홀딩스는 바이오 프린팅 프로젝트에 참여해 인간의 근육 조직 개발에 주안점을 두고 있다. 위 회사는 4D 프린팅 기술을 활용해 인공 간 개발한다. 아울러 타 장기 이식 및 약학 조사 분야에 위 기술을 응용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기에 학계에서도 크게 주목하고 있는 상황이다. 또한 이 회사의 미래 가능성을 알아본 캐시우드의 아크인베스트에서도 오가노보 홀딩스의 주식을 무려 20%나 보유하고 있다. 미래의 게임 체인저가 될 기술주들을 지금과 같은 과매도 구간에 싸게 줍줍하자는 의미에서 인간장기 프린트 기업인 오가노보 홀딩스를 오늘의 템버거 후보 종목으로 강력 추천해본다. 공포탐욕 지수는 여전히 공포 구간에 머물고 있으며 시장에 만연한 온갖 악재 속에 투자 심리도 쉽사리 개선되지 않고 지지부진한 상황이 생각보다 길어지는 분위기다. 썰물이 빠졌을 때 최대한 와인잔을 모아놔야 한다. 때가 되면 밀물은 다시 차고 들어오게 되어 있으며 그때 가서는 매집 수량을 얼마나 많이 확보했느냐가 성패를 좌우하게 될 것이다. 지금 와인잔의 물이 얼마나 차 있느냐는 하나도 중요하지 않다. 와인잔 속의 물의 양보다는 와인잔의 수량에 집중할 수 있는 현명한 투자자가 되자. 오늘의 영상이 여러분의 투자 생활에 작은 도움이나마 되었기를 바라며 레버리지 랜드는 내일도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